Each year, 매년, during 뭐 하는 동안, 이런 flu season, 뭐 독감 시즌 동안, millions of people, 수백 명의 사람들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take anti-flu drug에서 결국은 어떤 감기 예방하는 약을 맞는다는 소리야. While such medications, 뭐 그런 어떤 약이 certainly 틀림없이 cure many people. 여기 주어고 이렇게 cure 동사고에서 주어 동사는 문장이 와 있으니까 이 접속사 while 쓰는 거 맞겠지. 이런 어떤 while이 뭐뭐하는 동안, 뭐뭐하는 반면에 뭐 이런 소리지. 그런 어떤 약들이, medication들이, 그런 약물들이 certainly 틀림없이 많은 사람들이 cure, 치료를 하는 거는 맞는 반면에 the wide extent of their use, 그런 어떤 이 약물들의 사용의 그런 광범위한 범위, extent, 이게 뭐 주어겠지. 그 범위는 may cause, 뭘 야기시킬 수 있다고, 다른 어떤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약들, 감기를 예방한다고 뭐 어떻게 맞는 약들이 너무 많이 쓰이다 보니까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범위가 너무 커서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거겠지. 연구원들이 conducted, 뭐를 수행했다는가. 이 rivers, 이 강에다가, rivers, 강에다가 뭘 수행해? 강에다가 conducted 하니 과거분사를 이렇게 앞에 리서치 맞네. 연구가 무슨 연구? 강에다가 수행이 되어진, 즉 행해진 리서치 연구가 이게 주어지. 연구가 found 뭘 알게 됐다는 거야. Them, 이 them이라는 게 결국 이 rivers 강들 얘기하는 거지. 그 강들이 뭐한 걸로. 뭐 found는 find는 지역사역다니까 목적보로 to부정사겠지. 강이 오염이 되어진 거니까 to부정사 수동태로 이렇게 to be contaminated에서 to부정사 수동태가 쓰는 것도 맞겠지. 강이 오염이 되어진 걸로 뭘로? With high amount of 아주 많은 양의 anti-flu drug 이런 어떤 이 감기 예방 약 성분들로 강이 to be contaminated 오염이 된 걸 알아냈다. 결국 이게 너무 많이 쓰이다 보면 그래도 적절한 정도야지 이게 너무 많이 쓰이면 강까지 오염시킨다는 거지. The substance, 그 물질들, 그러니까 그 약물이 들어있는 그 물질들이 were most likely excreted. Excrete라는 게 원래 배설하다 이런 소리야. 근데 수동태를 써서 뭐 배설이 되어진다는 거지. 뭐를 통해서. Via가 뭐뭐를 통해 또는 뭐를 경유해서라는 전체 뭘 통해? 인간의 소변, urines. 이 소변을 통해서 대부분은 이렇게 배출이 되어진다는 거야. 그 물질들이. 그러면서 그 물질들이 were excreted, were passed 이렇게 다 수동태로 써서 이 과거분사 passed지. 그러면서 그 물질들이 어디로 이렇게 흘러간다는가? The surrounding water system. 그 주변에 있는 둘러싸고 있는, 그러니까 현재분사로 그 주변에 있는 둘러싸고 있는 water system. 어떤 물 어떤 흐르는 시스템 안으로 pass into, 그렇게 건네진다니까, 즉 글로 흘러 들어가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overexposure, overexposure가 뭐겠어?
과한 노출?
어, 과다 노출 좀 되겠지. 뭐야? to 전치사지. 이 물에 대한 과다 노출, 다시 말해 그 약물이 물에 이렇게 너무 많이 노출되는 거, 그게 이게 동사로 써서 이게 overexposure 이게 주어고, 그런 과다 노출이 결국은 뭐를? 어디 어떤 물에 대한, 아이가 sorry sorry. <laughs> 이 polluted된 과거분사 이 동사 여기 있네. 오염된 뭘로? 그 약물에 오염된 그런 물, water. 이 약물에 오염된 물에 과하게 노출된 것이 overexposure 이게 주어지. 왜 약물에 오염되어 가지고 있는 물에 사람이 거기서 뭐 수영을 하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요즘 뭐 테임즈 강이나 뭐 이 프랑스의 뭐 세느 강 이런 것들이 완전히 똥물이라 그러잖아. 너무 쓰레기가 많아서. 그런 물에 들어가서 있으면 병 걸려. 그래서 거기서 하던 어떤 조정 경기부터 이상한 어떤 전통적인 스포츠들도 요즘 못해. 물이 너무 더러워서. 이런 overexposure가 result 이게 동사지. 무슨 결과? result in하고 result from. 니네 요번에 시험 쳤을 때 result in하고 result from 구분하는 거 나왔을 때 너 틀렸지. Result in은 무슨 무슨 결과를 나타내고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 어떤 결과가 생기는 거라고 맨날 얘기해줘도 딜딜하게. 야, 동욱이 틀렸다는 건 내 일곱 개 다 확인해 봤는데 아주 가짜는 것들 뭐 약간만 말만 바꿔놔면 몰라서 멍하했어. 어휴. 야, 그게 뭐가 어렵다고 한 거야, 임마. 니넨 진짜 아주 그 정도가 어렵다고 생각하면 그냥 전문대 가서 뭐 대충 미용사 기술 배워서 이거 봐, 이 동네 조그마한 동네에 미용실 얼마나 많냐. 어? 이 많은 미용실들이 다 장사가 되겠니? 다 제살 지가 깎아 먹는 것밖에 안 되지. 근데 공부 안 하는 여자애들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맨날 미용하잖아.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런 노출이, 과다 노출이 무슨 결과? Flu viruses, 감기 바이러스가 많은 결과. 이게 지금 틀렸네. 어, 이거 틀렸네. 왜 틀렸을까? Result in에서 이 전치사지. 전치사니까 뒤에 뭐 온다고? ing 동명사로 becoming 와야 되겠지. 어, 그럼 이거 flu viruses 이건 뭔데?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앞에 있는 거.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의 원칙이지만 이렇게 목적격 그대로 써도 되지. 그러니까 무슨 결과를 낳는단가? 그 감기 바이러스가 뭐 하게 되는 becoming resistant, 즉 저항력을 얻게 되는, 어디에? 그 약물에 대한 저항력을 얻게 되는 결과를 낳는다는 거. 뭐를 통해서? 꾸준한 constant evolution, 꾸준한 진화를 통해서. 이런 게 바이러스도 계속 이제 내성이 생기면서 꾸준한 진화를 거치면서 resistant, 저항력이 생겨버린다는 것이. 그래서 여기 지금 result in, in 전치사 뒤에 이렇게 동사가 ing 동명사로 바뀌는 거. 왜? 전치사 뒤에 동명사 된다는 건 어떻게 보면 기본 문법이지만 앞에 사람 봐. 중간에 이 flu 바이러스에 C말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 온다는 걸 생각을 못 할 수도 있다고.
이런 문장 구성들 잘 봐. 그리고 이런 게 altered, 뭐를 바꿔놓는다는 거예요. 동사로 써. 바이러스를 바꿔놓는다는 거. 아, 왜 자꾸 이상한 소리, 여기 뒤에 pose 동사 얘기 있는데. <laughs> 자꾸 이렇게 altered 된 과거 분사로 변해진, 바꿔진이란 과거, 이런 바꿔진 바이러스들이 해서 바이러스에 쓰게 주어지, 이런 바꿔진 바이러스들이 네가 자꾸 띠라게 듣고 있으니까 어른이 짜증나서 자꾸 제대로 못 가르쳐주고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제대로 안 봐? 이런 어떤 altered viruses, 이런 변화된 바이러스들이 그리고는 poses, pose가 동사 뭘 제기하던 소리니까 어떤 severe risk, 아주 심한 위험을 제기한다니까 심한 위험을 가하게 된다는 거. 누구한테? to 전치사 써서 animals and human patients. 어떤 동물하고 인간 환자 that 주격관대로 are ill equipped to fight them. 즉 그것들, 즉 그런 바이러스랑 싸우기에는 아직 ill equipped, equip 장비를 장착하다 소리인데 좀 장비가 제대로 장착되지 않은, 다시 말해서 그런 바이러스랑 싸울 준비가 되지 않은 그런 어떤 동물과 인간 환자들에게 아주 큰 위험을 pose, 제기한다, 야기시킨다. Leading scientists are currently, 그래서 어떤 아주 이 선두적인 그런 어떤 이 과학자들이 현재 currently 뭐 하고 있다는가. 현재 이 사람들이 토론을 하고 있는 거니까 진행형으로 써야 되겠지. 수동이 아니고 능동으로 이렇게 be동사 뒤에 동사 ing 현재 분사서 진행형. 이 사람들이 뭐를 토론하고 있다는가. 이 discussed 뒤에 어떻게 보면 about 같은 전치사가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없다 그랬지. 뭘 토론해? How this problem can be controlled. 이런 문제가 how can be controlled. 조입형태 수동태로 이런 문제가 어떻게 통제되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지금 현재 뭐 하고 있다고? are discussing, 토론하고 있다는 거. 네 말로 이게 쉬운 문법이 문법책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면 더 눈을 부릅뜨고 봐야지, 꼬맹이들아. 그러니까 result in, result from 그렇게 나올 때마다 얘기해도 틀리는 거 아니야. 아마 뭐 appear, disappear나 아니면은 뭐 occur나 happen이나 이런 단어들이 take place 이런 단어들이 내가 뭐 수동태로 안 쓴다고 그렇게 나올 때마다 얘기해도 대충 듣고 있어서 아마 다음 시험 칠 때 또 그런 거 비슷하게 수동태로 안 적는다는 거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나와서 덜컥 틀리는 거 아이가? 잘 보라고. 틀리면 뭐? 네 손해야, 봐봐.
리스크.